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LX세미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업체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디스플레이 구동 칩이라고 해가지고 그 반도체 칩을 만드는 회사인데, 디스플레이를 운-, 움직이게 하는, 운용되게 하는 그 칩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주로 이 엘지 계열사였기 때문에 예전에 LX세미콘이 그 엘지 디스플레이 쪽하고 많이 거래를 해왔죠. 근데 아시다시피 이 엘지 디스플레이의 판매율에 따라서, 그러니까 매출액이 늘어나고 줄어들고에 따라서 이 엘엑스세미콘의 실적도 동반해서 움직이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엘엑스 디스, 엘엑스, 그러니까 엘지 디스플레이가 만드는 그 패널 하나하나 여기에 반도체 칩이 하나씩 들어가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엘엑스세미콘의 실적을 보려면 우선 엘지 디스플레이가 어떻게 장사를 잘하고 있는지 보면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올 일 분기까지 그 엘엑스세미콘은 그 여전히 그 엘지 디스플레이의 실적 부진에 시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가 그래도 OLED 쪽에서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고 있다고 하는 회사이기도 한데, 아직까지 그 오엘이디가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다수가 오십 퍼센트를 넘지 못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전히 그 시장은 그 싸구리 엘시디가 중심이 되고 있고, 그쪽이 규모의 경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OLED 디스플레이를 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엘지 디스플레이는 이게 이제 시장에서 이 시장의 엘시디에서 디스, 그 오엘이디도 올라가는 그 과도기적 단계에서 좀 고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작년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세계 디디아이 시장 점유율 보면 삼성전자 쪽이 일 위입니다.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이거는 삼성 디스플레이랑 주로 거래하기 때문에 당연한 거죠. 그리고 이 위가 노바텍인데 이 업체는 이제 대만 업체입니다. 대만이 이런 틈새 시장의 반도체에는 강세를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삼 위가 엘엑스세미콘이 되고 있습니다. 엘엑스세미콘도 전반적으로 이 그 엘지 디스플레이 쪽의 매출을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노바텍이나 하이맥스 같은 이런 대만계 업체들은 그 중국 쪽 업체들, 중국 쪽 그 디스플레이나 중국 쪽 그 핸드폰 업체들을 그 대상으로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최근 들어서 중국 쪽 이 스마트폰이 강세를 나타내면서 우리나라 쪽 이 관련 디스플레이 쪽에 관련된 업체들이 좀 어려운 그런 상황에 빠져 있죠.
그래서 LX세미콘의 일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작년 동기보다 매출 외형이 줄어든 모습이고 영업이익은 그나마도 좀 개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기순이익도 작년보다는 좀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거는 그동안 꾸준히 구조조정을 통해서 비용을 줄이는 노력을 해왔고 그 줄어든 비용으로 인해서 마진을 좀 높일 수 있었던 그런 배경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그 좀 슬픈 얘기죠. 왜냐면 매출 외형을 등치를 키우면서 거기서 마진을 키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비용을 쥐어짜서 이 마진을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에 좀 어려운 상황이기도 하죠. 자, 이건 경영 실적에서 보셔도 지금 매출액 중에 티비나 아이티, 모바일 쪽 보시게 되면 모바일이 사십이 퍼센트로 가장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바일이 이렇게 큰 거는 이 엘지 디스플레이가 주로 납품하는 게 애플 쪽, 그리고 애플이 아이폰 십육 그부터 이제 이 판매량이 그렇게 신통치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요번에 그 그러니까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시키면서 요 새로 나오는 모델에 대해서는 그 나름대로 시장에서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태죠. 그리고 여기다가 애플이 그 기존의 중국 업체를 통해서 엘시디 패널을 사용해 왔었는데 이거를 올해부터 이제 OLED 패널을 적용할 수도 있다라고 말을 해오면서 이 OLED 패널에 들어가는 구동 칩을 납품하고 있는 LX세미콘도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해주고 있습니다. 손익은 더 중요하죠. 이 결국은 앞으로 장사를 매출을 잘 올려도 순익을 잘 관리해야만 진짜로 <clears throat> 이 회사 손이 손 위에 수익이 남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나름대로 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최대 주주는 엘엑스홀딩스 지주회사죠. 이쪽이 이제 삼십삼 점 공팔 퍼센트를 갖고 있고 특수관계인을 포함하면 삼십삼 점 일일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권이 굉장히 좀 안정되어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 여기다가 국민연금도 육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액주주들이 유통 가능한 주식수는 약 오십오 퍼센트로 지금 추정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엘엑스그룹 내에서 이게 구본준 그 옛날 엘지 부회장이죠. 그분이 이제 독립해서 만들어진 회사인데 지주회사 엘엑스홀딩스 아래에 엘엑스인터내셔널과 엘엑스하우시스, 엘엑스세미콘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엑스세미콘은 옛날 그 엘지 반도체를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엘지그룹, 그러니까 엘지에서 이제 떨어져 나온 반개그룹이긴 한데 그 반도체 회사죠. 그래서 엘엑스세미콘을 옛날에 구본준 회장이 엘지 반도체에서 근무했던 인연으로 반도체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큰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엘엑스세미콘을 다시 이조 원, 매출 이조 원을 하는 회사로 다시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에 대한 의지 표명으로 요번에 이제 이윤태 삼성전기 씨이오를 했던 양반을 그 작년 십일월 달에 씨이오로 이제 스카웃을 해왔죠.
근데 이윤태 삼성전기 씨이오는 나름대로 이제 이쪽 바닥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십니다. 이분은 구조조정을 잘하는 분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LX세미콘이 엘지 디스플레이에 의존하는 그런 구동칩 중심의 사업에서 이제 좀 사업 다각화를 위한 그런 노력을 하려고 이분을 모셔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특히나 그 전에 이 자동차용 전력 반도체를 이제 그 사업을 신규 사업으로 벌이다가 이게 제대로, 제대로 신통치 않은 결과들을 나타냈어요. 그에 들어가는 비용은 많은데 실제로 인풋 대비 아웃풋이 굉장히 나쁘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고, 근데 이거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질질 끌고 오면서 투자비만 빨아먹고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그 이윤태 신입 그 LX세미콘 대표는 일단 그 이 전력력, 전력 반도체 사업을 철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관련된 임원 내보내고 관련 인원들에 대한 인력 구조조정을 단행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인원들은 삼성전자나 이런 그 이 자동차용 전력 반도체를 하고 있는 그런 쪽으로 이제 이직해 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신규 사업을 실패하면 그동안 들어갔던 돈이 대부분 매몰 비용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매몰 비용이 되고 또 새로운 사업, 뭐 요 같으면 이제 방열기판이죠. 방열기판은 요번, 요즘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때문에 굉장히 중요시되고 있는 그런 방열 기판인데요. 이게 이제 그 에이아이 인도, 그러니까 에이아이 반도체 쪽은 굉장히 그 데이터 처리 속도가 많, 속도나 데이터 양이 많기 때문에 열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그 열을 최대한으로 잘 흡수해주는 그런 기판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방열 기판도 굉장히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들이 늘어나면서 이 수요가 늘고 있기 때문에 방열 기판도 굉장히 늘어나는데, 여기에 대한 사업을 더 늘려가기로, 그러니까 이쪽은 확실한 시장이 있기 때문에 그 바로 사업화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면 지금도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시장이 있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윤태 신입 LX세미콘 그 대표는, 씨이오는 이 차세대 사업으로 방열기판 사업을 투자를 확대하기로 한 것이죠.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게 되면 그 LX세미콘의 주가는 지난 연말부터 해서 엘지 디스플레이가 디스, 그 재고조, 재고조정에 들어가면서 실적이 둔화되고 하는 것과 똑같이 주가가 흘러내렸습니다. 실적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러면서 올해 일 분기를 기점으로 해서 LX세미콘은 이 구조조정을 마무리하고 이제 그 가장 그 뭐랄까요, 투자비를 많이 빨아먹던 이 전력용 반도체를 철수를 하고 그러니까 이쪽은 이제 이제 잊어버리는 거죠. 물론 그 부분이 성공을 했으면 나름대로 좀 실적에 도움이 됐을 텐데, 이게 그러기에는 시장이 너무 더디게 커지고 있고 또 들어가는 알앤디 비용이 너무 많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빼, 빼고 당장 수익이 될 수 있는 방열기판 개발 쪽에 더 투자를 해서 이쪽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커가고 있다는 이 결과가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바로 방열기판을 경쟁력 있게만 만들 수 있으면 바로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것이죠. 근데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일 분기 실적에서 매출 외형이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을 늘릴 수 있었던 이 비용 절감의 노력을 인정받고 있는 것이고, 이게 이제 지난해 새로 씨이오로 들어오신 분의 실력을 보여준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주가가 이제 실적에 따른 주가 반영이 나타날 가능성이 큰데, 이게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도 OLED 생산을 다시 또 정상화시키고 그렇게 하면 특히나 이제 애플 쪽에서 아이폰 신규 모델에 인공지능 기능을 접목시키겠다고 그랬고, 또 새로 나온 그 아이폰 모델에만 이 기능을 넣기 시작해서 과거 모델에서 사용할 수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애플 아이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따르면 LX세미콘도 그 엘지 디스플레이의 그 OLED 패널 그 매출이 늘어나면 그만큼 LX세미콘의 실적도 좋아질 수 있는 것이죠. 왜냐면 주력 사업 쪽에서 매출 외형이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난 일 분기 실적을 놓고 봤을 때 구조조정도 감안하고 하면 이 회사는 적정 주가 한 십오만 원 정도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올해 세미콘이 애플 아이폰이 신규 모델이 잘만 팔리면 실적 개선이 꽤 크게 나타날 수 있고, 그러면 뭐 주가도 지금보다는 더 좋게 평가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네, 하여튼 요런 시장의 큰 변화를 보시면서 종목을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